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트윙클 티니핑 소개서를 만들어서 한번 티니핑을 소개해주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소개서는 알아? 얍! 자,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스타핑. 별자리는 쌍둥이 자리. 특징, 엉뚱하고 실수쟁이지만 언니를 사랑하는 언니를 사랑하는 티니핑. 성격은 언니와 사이가 좋고 친구들과 친한 배려의 티니핑이래요. 그리고 어떨 때 까칠하지만 마음은 아주 따뜻하답니다. 스타핑은 여동생이죠. 좋아하는 것은 언니, 반짝핑, 배려, 트윙클 가랜드 만들기. 싫어하는 건 리본을 빼앗는 것. 뭐, 반짝핑, 별자리는 쌍둥이 자리. 특징, 스타핑과 달리 머리 방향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어요. 스타핑은 왼쪽, 반짝핑은 오른쪽. 성격은 어떨 땐 까칠하지만 여동생을 너무나 사랑하는 배려의 티니핑이에요. 스타핑과 함께 트윙클 가랜드를 만드는 꾸미기 역할로 서로 통하는 마음이 있어요. 정말 사이좋은 자매죠. 좋아하는 것은 여동생, 배려, 트윙클 가랜드 만들기. 싫어하는 것, 동생을 지키지 못하는 것. 다음 장, 짜잔! 개인적으로 인기가 좀 많았다고 들었다. 유니핑. 유니핑. 별자리는 유니콘 자리. 특징, 머리에 리본과 유니콘 뿔이 나 있어요. 성격, 페가핑과 제일 친한 친구로 소중한 친구를 생각, 사랑하고 생각하는 다정다감의 티니핑. 언제든 웃음으로 해결한다. 포이즌 유니콘을 만지고 행복을 만든 티니핑. 어디로 사라진지 아무도 모른다. 과연 유니핑은 어떤, 어떻게 사라졌을까요? 만화가 기대된다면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싫어하는 것은 유니콘 인형을 망가뜨리는 것, 좋아하는 것은 페가핑, 유니콘, 파스텔. 다음은 여기서부터는 일반핑, 웨더핑. 특징은 태양과 구름 머리핀을 하고 있고, 성격은 외모는 귀엽지만 짜증을 많이 내는, 많이 내는 티니핑으로 친구인 클라핑과 사이가 좋은 날씨의 티니핑이에요. 좋아하는 것 클라핑, 그리고 어디 화창한 날씨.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칙칙함, 어둠. 다음 장. 짠! 어떤 건 색칠을 몇 개 안 했죠. 얘는 유리핑. 특징, 온몸이 투명해서 비친다. 성격, 마음은 따뜻하지만 따분하고 새침한, 새침한 빛나는 걸 좋아하는 투명함의 티니핑. 좋아하는 것, 투명함, 유리, 거울. 싫어하는 것, 딱딱한 것. 다음은 얘는 아직 소개를 안, 얘는 그동안 쇼츠 영상에서 깜빡 공개를 못했죠. 윈드핑이라고 하는 티니핑이에요. 윈드핑.
특징, 살랑살랑거리는 바람을 모티브로 했고 성격은 친구들과 사이가 좋고 마음도 따뜻한 바람의 티니핑. 좋아하는 건 바람, 시원함. 싫어하는 건 따분함. 다음은 리듬핑. 보면 별자리는 하프. 특징, 치마에 음표가 그려져 있어요. 성격, 마음과 외모는 착해 보이지만 음악을 끔찍하다고 하면 분노를 하지만 댄스핑과 친한 친구인 음악의 티니핑. 좋아하는 것 댄스핑, 연주, 음표. 싫어하는 것 끔찍한 음악이라는 말. 다음 얘는 처녀핑. 별자리는 처녀자리. 특징, 인어핑과 친하고 성격 따뜻하고 친절하다. 그리고 액세서리를 잘 만드는 팅클빌리지의 공예가로 손재주의 티니핑이에요. 좋아하는 것 액세서리 만들기, 액세서리 그리고 만들기, 인어핑. 지금 여기 있는 요, 요 액세서리들은 다 처녀핑이 직접 공예로 만든 액세서리예요. 몰랐죠 여러분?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허전함. 다음은 새싹핑. 특히 머리에 새싹이 나있고 성격은 자연과, 자연과 꽃과 나무들을 사랑하는 자연의 티니핑. 엄청 상냥하지만 식물을 밟고 괴롭히며 분노를 하죠. 좋아하는 것, 식물 키우기, 물줄기. 싫어하는 것, 식물을 밟고 다니는 것. 인어핑. 짜잔. 별자리는 물고기 자리. 특징, 곳곳에 조개가 있고 성격은 마음이 착하고 친절한 헤엄의 티니핑. 단적인 처녀핑과 액세서리를 디자인하는 디자이너. 좋아하는 것 수영, 바다, 처녀핑, 조개. 싫어하는 것 뜨거운 것. 그리고 다음 장, 어이구, 어이구. 댄스핑은 춤추는 걸 좋아하는 음, 댄스 티니핑. 특징, 댄스를 특징, 댄스를 하고 리듬핑과 리듬과 친하다. 댄스의 음, 이 성격을 댄스에만 열중하는 열중은 집중만 하죠. 좋아하는 것, 춤, 리듬, 동작. 싫어하는 것, 포기하는 것. 아! 여러분 깜빡하고 목소리 안 냈는데 목소리 마지막에 한번 내볼게요. 클라핑. 특징, 구름 같은 앞머리가 있고 성격 따뜻하고 포근한 폭신함의 티니핑. 친구 웨더핑과 함께한 좋아하는 것, 웨더핑, 구름, 날씨, 폭신한 것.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딱딱함. 마지막 일반 티니핑, 윤, 아니 페가핑. 별자리는 페가수스. 특히 유니핑과 완전, 완전, 완전 친하고 유니핑과 같은 뿔이 나 있어요. 성격, 마을에서 친구들 다치게 하는 나쁜 티니핑 같지만 유니핑은 사실 외로움을 많이 타는 음, 기분, 외로움을 많이 타는 요정으로 기분이 좋아지면 뿔이 크게 자라나요. 좋아하는 것, 유니핑, 친구, 파스텔.
싫어하는 것, 친구가 없는 것, 다치게 하는 것이. 다음 장은 잠시 등장의 명장면들을 제가 그려놨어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여긴 다크핑이 실험실인데 다크핑이 실험에서 스타핑을 납치해서 흑화를 시키고 있어요. 아무리 막아봐도 소용이 없었는데 그때 이 요술봉이 페가핑 앞에 나타나 페가핑이 변신을 한 거예요. 바로 빰빰 빠바와 짠! 전설의 레전드 티니핑 다이아핑! 네 글자 티니핑이고요. 엄청 화려하죠? 그리고 마지막 다이아핑이 마법을 쓰는데 이제 없죠? 여기 나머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트윙클 티비 만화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목소리 내볼게요. 먼저 스타핑은 언니, 앞으로도 잘 부탁해, 스타. 약간 어린애의 귀여운 듯한 목소리를 낼 거고, 반짝핑은 어, 언니가 반드시 널 지켜줄게. 좀 도도한 목소리, 스타핑보다 조금 목소리가 굵어요. 그리고 그리고 유니핑. 나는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뭐든지 좋아, 유니. 이렇게 목소리를 낼 거예요. 웨더핑. 좋았어. 클라핑, 우리 이제 우리 이제 함께 가자. 웨더. <laughs> 유리핑. 안녕, 난 투명함의 티니핑, 유리핑. 웨더핑. 난 웨더핑이야. 바람의 티니핑이지. 목소리가 다 비슷비슷하죠. 리듬핑. 왜? 노래 부르는 게 뭐 어때서 그래, 리듬. 천연핑. 앞으로 잘 부탁해. 이너핑. 야, 너 왜 자유를 받고 다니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너핑. 난, 난 헤어매티니핑, 이너핑. 댄스핑. 함께 춤추자, 댄스. 잘 부탁해, 클라. 다음은 너 정말 나랑 친구가 될 거야? 여러분, 오늘 티니핑, 트윙클 티니핑 속에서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